네, 안녕하세요. 해수입니다. 요즘 몸은 멀리 그리고 마음은 가까이라는 말 아래에서 회사에서가 아니라 집에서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, 그리고 사이버 강의 들으시는 학생들도 엄청 많다고 알고 있는데요. 이럴 때 이제 화상회의나 아니면 영상통화를 할 때 얼굴이 좀 예쁘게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나왔고요. 여러분들이 화상회의를 할 때 얼굴이 너무 어둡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화면이 너무 흐리다거나 이럴 때 그런 문제점들을 어떤 꿀팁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그걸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화상회의를 하거나 영상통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집에서 자연광이 들어오는 최고의 조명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처럼 제 등 뒤로 햇빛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화면이 엄청 어둡고 얼굴도 엄청 어둡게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지금은 그냥 사무실 조명 밑에 서 있는데요. 이렇게 되면은 빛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눈 밑에 다크서클 엄청 심하게 보이죠. 그리고 빛이 머리에만 비치기 때문에 엄청 기름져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얼굴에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게 중요한데, 지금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최적의 장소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. 저는 이제 창가 쪽으로 왔는데 아까랑 얼굴이 좀 다른가요? 좀 눈 주위에 어두운 게 좀 없어진 것 같죠? 그리고 이렇게 큰 창가더라도 이제 햇빛이 이쪽에서 들어오고 있는데 햇빛을 45도 이상으로 이렇게 또 보게 되면은 얼굴 반틈은 또 어둡게 나오기 때문에 햇빛을 정면으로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꿀팁은 뒷배경을 정리하는 건데요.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저 말고 이제 또 다른 요소들이 많으면 저한테 집중하는 것보다는 시선도 되게 흐트러지고 그리고 되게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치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치우고 왔는데 지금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화면에 요소가 저 하나뿐이잖아요. 그래서 더 집중하실 수 있을 거고 아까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분위기가 화면에 나올 거예요. 자, 이제 뒷배경을 정리를 했고 세 번째 꿀팁이 각도의 중요성인데요. 보통 집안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리에 앉아서 노트북을 놓게 되면은 카메라의 시선이 아래로 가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노트북 카메라에서 봤을 때는 제 얼굴이 아래에서 위로 보기 때문에 턱이 사각턱이 될 거예요.
그래서 보통 집안 창가의 테이블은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이 노트북 높이를 조정할 수 있고 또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는 무언가를 여기 밑에 깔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노트북 밑에 무언가를 한번 쌓아 볼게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는 지금 시선이랑 카메라랑 거의 일자 높이기 때문에 다시 더 쌓아 볼게요. 다들 집에 이런 상자쯤은 있으시겠죠? 네, 카메라의 촬영 위치가 제가 지금 시선의 방향이 어디냐면은 카메라보다 조금 아래를 쳐다보시면 여러분 셀카 찍으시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화상회의를 좀 더 잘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네 번째 꿀팁은 링 조명을 이용하는 건데요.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조건은 자연광을 이용하는 건데, 만약에 여러분들 집에서 그런 좋은 빛 조건을 찾으시지 못하실 경우에는 3만 원 이하의 이런 링 조명을 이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추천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상으로 제가 네 가지의 꿀팁을 소개를 드렸는데요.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릴 알짜배기 팁이 한 가지 더 있는데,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 사실 재택근무하실 때 늦잠도 많이 주무실 거고 일어나서 막 부랴부랴 준비하시고, 재택근무하실 때는 보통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세팅을 하거나 준비를 하거나 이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부스스한 모습에서 대충 앞머리만 빗어주시고, 그리고 뒷머리는 이렇게 다 풀어 헤치지 마시고 한 가닥으로 로우 번이나 아니면 로우 포니테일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좀 더 깔끔하고 그리고 프로페셔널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로우 번이나 로우 포니테일은 지금 이 머리에서 그냥 한 가닥으로 묶어주시는 건데요. 그냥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해주시면은 아까보다는 훨씬 더 깔끔해 보이는 이미지가 되겠죠? 자, 이상으로 꿀팁을 알려드리는 해수였습니다. 이 영상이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